신형 K3입니다. 기아 자동차는 올뉴 K3라고 하는데요. 전면부, 후면부 실내는 큰 변화가 아니고 이제 전면부하고 후면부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특히 전면부가 많이 바뀌었는데요. 전면부 헤드라이트에 꽃이 피었습니다. 꽃이 피었는지 이제 네 방향으로 된 라이트가 DRL이 적용됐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도 그릴 부분하고 tiger nose 그릴 부분 밑에 부분까지 검게 처리해서 확대된 느낌, 좀 더 공격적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요. 이 네 방향으로 된 LED하고 그 옆에 이렇게 디자인 측면으로 좀 보이는 부분도 이제 달라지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전면부 같은 경우는 범퍼 하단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광택에 이렇게 플라스틱 소재를 좀 많이 썼습니다. 이런 소재들이요. 이런 소재들을 좀 많이 써서 먼지나 이렇게 돌이 튄다던가 이런 데서는 좀 약간 약점이 있지 않을까, 좀 흠집이 손쉽게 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해보게 됩니다. 턴 시그널도 라이트 밑부분에 장착돼서 굉장히 좀 하단 부분에 장착된 느낌이 좀 강합니다. 그리고 이 밑부분에 장착되다 보니까 범퍼가 손상을 입게 되면 저 라이트 부분까지 같이 파손돼서 아마 수리하는데 비용이 좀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전면부하고 같이 후면부도 많이 개선이 되는데요. 특히 이제 라이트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후면부 보면은 전면부에 있는 기아 tiger's nose 그릴하고 비슷하게 보입니다. 근데 기아차에서는 이제 어떤 화살을 쏘는 모습을 형상화했다고 합니다. 하단 부분도 역시 전면부하고 마찬가지로 검은색 톤의 플라스틱 유광 물질을 많이 썼고요. 이 또 범퍼 하단 부분에 이렇게 후진등하고 turn signal이 이제 같이 라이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전면부나 마찬가지로 이제 후면부 범퍼가 파손되면 저 라이트 후진등까지도 같이 교체해야 되는 교체 비용 문제가 좀 발생할 것으로 이제 좀 생각됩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존의 K3하고 같이 이제 상당히 이제 넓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더 커진 것 같지는 않고요. 거의 비슷해 보이는 그런데, 트렁크 상단 부분은 이렇게 이제 철판으로 다 드러나 있는 이제 부분을 볼 수 있겠습니다. 엔진은 1.6 엔진이고요. 기존에 가솔린 direct injection에서 GDI 엔진을 썼는데 GDI 엔진 쓰지는 않고 MPI multiport에서 포트, 흡기 포트에 이제 흡기구가 두 개 있는 이제 MPI 엔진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또 변속기도 예전에 6단, 7단 이런 변속기가 결합됐는데요. 이번에는 CVT 변속기가 결합되었습니다. 이제 CVT라고 해놓고 이제 기아자동차에서 이름하게 IVT라고 또 이름을 새롭게 짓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엔진룸 보니까 요 윗부분에 엔진 위에 있는데요. 이 플라스틱 덮개인데 덮개를 하려면 다 할 것이지 그 윗부분 뒤쪽에만 좀 해놔서 그렇게 보기가 좋아 보이지는 않는 것 같은데요. 이 모델 같은 거는 최고 옵션의 사양인데요. 타이어는 17인치 타이어가 들어갔고요. 스펙을 보면은 25, 45R 17인치로 보여집니다. 측면부 도어가 기존하고 거의 비슷해 보이는데요. 달라진 게 사운드 시스템이 크렐로 이렇게 통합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크렐 브랜드가 현대모비스가 크렐 오디오 사업부를 인수했기 때문에 앞으로 출시될 현대기아차 대부분의 제네시스를 제외하고 현대기아차 브랜드에서는 크렐 오디오 시스템이 지속적으로 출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floating 타입의 중앙에 센터 스크린이 들어가 있고요. 송풍구 정도가 항공기 타입의 어떤 그런 엔진 비슷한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나머지 디자인 부분은 거의 큰 변화는 없는 것 같고요. 여기 기어 노브 스틱 정도가 좀 더 변화된 것으로 생각됩니다. 약간 좀 예전 모델하고 좀 달라진, 좀 더 두꺼워졌고 그런 부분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앙 부분의 스크린을 보면 특별한 미러링크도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중앙에 센터 스크린 floating 타입 있고 누르는 버튼이 일렬로 이쪽 아래로 해서 좀 더 이제 현대차 쪽하고 좀 다른 그런 구성을 보여주게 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 같은 이제 즐겨찾기 버튼도 하나씩 들어가 있고요. 이쪽 메뉴를 한번 볼까요? 메뉴에서 보면은 운전자 보조가 들어갔는데요. 준중형급인데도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이제 참 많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어떤 고속도로 주행, 자율주행, 반자율주행에 가까운 HDA까지도 이제 같이 들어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driving 모드는 차량 기어 knob 왼쪽에 드라이브 모드가 있는데요. 누르면 Eco, Comfort, Smart 이렇게 됩니다. 아무래도 CVT라 보니까 스포츠 모드는 구현하기가 좀 쉽지 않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USB 12V 이렇게 돼 있고, 그 윗부분에 무선 충전하는 부분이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네, 차량 2열에 앉아봤는데요. 운전석 시트를 제가 운전하기 적합한 정도로 밀고 나서 뒤에 2열에 봤는데요. 2열 공간 시트가 약간 높아져 있는 상태지만 꽤 여유가 있는 무릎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룸도 닿을 정도의, 제가 180 정도 된대요. 닿을 정도의 그런 헤드룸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뒤에 플로어는 낮아서 약간 걸리긴 하지만 그다지 큰 문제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2열 부분도 앞쪽도 마찬가지지만 2열 부분까지도 LED 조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내가 크게 커졌다는 그런 느낌은 별로 있지 않고요. 실내에 floating 타입의 스크린이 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면부하고 후면부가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다, 변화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엔진 부분하고 변속기가 새롭게 CVT 그리고 GDI 엔진이 빠지고 해서 아무래도 연료 효율하고 그리고 환경 문제, 배기가스 문제에 좀 더 집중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